역대상 24장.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렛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르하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음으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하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16명이요. 이다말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을 따라 8명이라. 이에 제비 뽑아 피차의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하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습니다. 레위 사람, 느다늘의 아들, 서기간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과, 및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르하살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첫째로, 제비 뽑힌 자는 여호야리비요 둘째는 여다야요, 셋째는 하림이요, 넷째는 스오림이요, 다섯째는 말기아요, 여섯째는 미야민이요, 일곱째는 학고스요, 여덟째는 아비아요, 아홉째는 예수아요, 열째는 스가니아요, 열한째는 엘레아시비요, 열둘째는 야김이요 열셋째는 훅바요, 열넷째는 예세부합이요, 열다섯째는 빌가요, 열여섯째는 인메리요, 열일곱째는 해시리요 열여덟째는 하피세스요, 열아홉째는 부다히아요, 스물째는 여해스게리요 21째는 야긴이요, 22째는 가물이요, 23째는 들라이야요 24째는 마아시아라. 이와 같은 직무에 따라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 아론을 도왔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하신 규례더라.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자는 이러하니, 아브라함의 아들들 중에는 수바엘이요, 수바엘의 아들들 중에는 예드야며, 르바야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들 중에 우두머리 이시아요. 이스알의 아들들 중에는 슬로모시요 슬로못의 아들들 중에는 야하시요 헤브론의 아들들은 장차 여리아와 둘째 아마리아와 셋째 야하시엘과 넷째 여가무함이요. 우시엘의 아들들은 미가요. 미가의 아들들 중에는 사일이요 미가의 아우는 이시아라. 이시아의 아들들 중에는 스가리아이며. 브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요. 야아시아의 아들들은 분호이니, 무라리의 자손 야아시아에게서 난 자는 분호와 소함과 삭굴과 이불이요. 마흘리의 아들 중에는 엘르아살이니, 엘르아살은 아들이 없으며, 기스에게 이르러는 그의 아들 여라무엘이요 무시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에델과 여리모시니, 이는 다그 조상의 가문에 따라 기록한 레위 자손이라, 이 여러 사람도 다윗 왕과 사독과 아히멜렉과 제사장과 레위 우두머리 앞에서 그들의 형제 아론 자손처럼 제비 뽑혔으니 장자의 가문과 막내 동생의 가문이 다름이 없더라